아, 다음 무대 한번 우리 유랑단의 마스코트 누구예요?
유진이.
그렇지.
유진이.
유진이 무대 한번 또 가봐야지.
그 얘기 들었어. 우리 유진이는 진짜 우리 혜성이가 대단한 영향을 끼쳤더라고.
그래.
혜성이 때문에 이 트로트에 입문했다. 맞아?
네.
어떻게 해? 거기서 얘기 좀 해줘.
1년 전에 이제 할머니 노래교실에 따라갔는데 거기서 이제 배우고 있는 곡이 그 사랑 반 눈물 반인 거예요. 그래가지고 트로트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
근데 1년 뒤에 바로 이 오빠가 옆에 있네.
야, 옆자리에 딱 앉아있는 거 아니야.
성덕이라고 하죠.
그쵸, 성덕이죠.
아, 그리고 유진이가 사실은 삼촌 영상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.
맞아요.
네, 뭐 이렇게 모션이라든지 뭐 이런
아, 이거까지 따라해요.
꺾기. 삼촌 창고 좀 따라해줘. 뭐. 어떻게 하는 거야?
삼촌이 어떻게?
보자.
아니. 해성 삼촌.
나 안 볼게. 난 안 볼게.
해성 삼촌 보지 마. 보지 마. 진해성이 보지 말고.
그래, 해성 삼촌 보지 마.
마이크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더라고요.
아, 여기서부터.
사랑 반 눈물 반 이렇게.
사랑 반 눈물 반.
사랑 반 눈물 반 이렇게.
어떻게 했는데?
반 눈물 반.
아니, 꺾기 시범 한번 보여주세요.
원조랑 보여줘봐.
사랑 반 눈물.
계속 가네? 거기 가다가 넘어지면 어떡해?
오디션 때 유진이를 살짝 이제 노래를 봐주면서 노래를 이제 해봐라 하고 이제 제가 보는데 자꾸 진해성 삼촌처럼 이렇게 꺾더라고요, 목을.
아, 좋아하니까 많이 보니까.
유진아, 노래를 따라 불러서 하는 건 좋지만 혜성이 삼촌 좋아도 이거는 따라하지 말아라. 이거는 따라하지 말아라. 이거는
아니, 이 진짜 무슨 일이고 이거 진짜.
무슨 일이고.
그 진해성 삼촌만의 이게 시그니처고 그래서 앞에 보고 예쁘게 정말 당당하게 이렇게 예쁘게 앞에를 보고 해라 했더니 이제 그때 딱 고쳐서 하더라고요. 네.